아, 여러분, 아, 다시 우리가 창세기로 돌아가는데, 창세기는 이런 모든 것의 그 시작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창세기 속에 그 세상 끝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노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노아 이야기는 당시 그 노아가 살던 세상의 그 마지막에 대한 그 이야기이죠. 이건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계시인데, 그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장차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마지막 때는 그 인자의 임함, 그때 마지막 때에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는 노아의 때와 같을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창세기 노아 이야기를 보시고는 세상 끝에 대한 이야기로 이해를 하신 겁니다. 예, 창세기는 여러분 그 끝에 대한 이 이야기를 얼마나 길게 하는지 모릅니다. 창세기 육 장 중반부터 시작을 해서는 칠 장, 오늘 보는 칠 장, 또 팔 장, 구 장까지 합니다. 그 엄청난 분량이 종말에 대한, 마지막에 대한 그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설교가 다섯 번 등장하는데 그 마지막 예수님의 설교가 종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걸쳐서 엄청 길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여러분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일까요? 나는 제대로 가고는 있는 것일까요? 아, 이런 종말이란, 종말이란 그 역사의 최종 그림입니다. 이 세상과 그 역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대로 움직입니다. 그 하나님의 최종적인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최종 그림에 있습니다. 마지막 그림이죠. 그래서 신앙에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중요한데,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최종 그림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최종 그림을 모른다, 모르면 신앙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뭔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은데 방향이 없어요.
목표가 분명 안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앙은 목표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래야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노아 이야기는 그 최종 그림에 대한 이야기다. 그런 말씀이죠. 오늘 하나님 말씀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네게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을 하세요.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방주로 들어가라. 배를 타라는 말씀일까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방주를 구원의 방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주를 타라는 말씀은 너희가 구원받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방주로 들어가라. 너희가 구원받아야 한다. 지금으로 하면 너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방주로 들어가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간절한 초청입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죠. 어떻게 해서라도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그 마음이 너희는 방주로 들어가라, 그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끝에서 우리 인생을 살다가 마지막 끝에 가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뭐가 중요할까요? 우리가 사는 인생에서 뭐가 중요할까요? 이 끝에 가봐야 아는 거죠. 돈일까요? 명예일까요? 성공일까요? 그런 게 필요 없다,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절대적 가치가 아니다, 그 말이죠. 그건 이런 마지막에 가면 알게 되는 겁니다. 인생에서 뭐가 중요한지, 살아생전에 내가 붙들고 살아왔던 그 모든 것이 마지막에 가면 아무런 힘이 없어요. 다 무너집니다. 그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해요. 인생 마지막에서 남는 건 한 가지밖에 없는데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통해 아는 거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 구원이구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인류의 역사도 마찬가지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뭐라고 하죠? 성경을 구원의 책이라고 하잖아요. 구원의 책. 가장 중요한 것이 구원이다 이 말이고, 하나님의 가장 간절한 마음도 구원이다, 그런 말씀이죠. 너, 너는 방주로 들어가라. 어디 이게 노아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당시 세상의 모든 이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방주로 들어가야 한다. 너희는 구원받아야 한다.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입니다.
노아의 여러분 홍수 심판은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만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구원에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거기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이 거기에 있지를 않아요. 자기가 구원받는 것에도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 시대에는 오직 한 사람, 노아만이 거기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노아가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방주를 만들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노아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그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는 겁니다. 방주를 만들고 그 방주로 사람, 사람들을 초청을 하죠. 사람 살리는 일을 한다 이 말이죠. 근본에 제가 이제 지난주에 베트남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들었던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막 그렇게 좋아한다네요. 월남전이라고 하는 아픈 기억이 있는 적대국인데 한국 사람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한류 문화에 대한 영향도 있습니다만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대우그룹의 그 회장이었던 김우중, 김우중 회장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이분이 베트남의 경제를 일으켰다고 하더군요. 베트남의 경제를. 어, 기업뿐만이 아니고 병원도 지어주고 보육원도 지어주고 학교도 지어주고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기술학교도 지어서는 기술도 배울 수 있게 해주고. 그래서 당시 김우중 회장이 베트남에 뜨면 주석이 나와서 환영을 하는 국빈 대접을 받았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국무총리가 가도 국빈 대접을 못 받는데 김우중 회장이 받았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분이 베트남의 경제를 살리는데 큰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가 또 한류고 또 세 번째는 박항서라고 하네요. 박항서, 박항, 박항서 감독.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팀이 워낙 막 잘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큰 이유는 이 베트남은 역사적으로 남베트남과 북베트남으로 나누어져서는 오랜 갈등과 그 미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근데 박항서 감독이 축구를 통해 가지고 남북 베트남이 하나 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 그렇게 좋아한다고 해요. 국가적으로 박항서 감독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번에 시민권을 줬잖아요. 그 이 나라는 혈통을 중시를 한대요. 그래서 베트남 여자와 결혼을 해도 시민권을 안 준다고 하는데 이 박항서 감독에게는 그 시민권을 줬다. 그 대단한 거라고 하더군요.
예, 김우중 회장이나 박항서 감독이나 이 두 사람 다 그 나라와 그 백성을 살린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살렸다 이 말이죠. 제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군요. 살리는 게 중요하군요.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귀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살리는 사람입니다. 살리는 사람. 살리는 것만큼 귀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신앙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져야 될 가장 귀한 게 이거다 이 말이죠. 노아가 그런 사람인 겁니다. 이런 금요일 저녁에, 지난 금요일 저녁에 그 원데이 다니엘 기도가 있었는데 케냐 마사이 부족 선교를 삼십 년째 하시는 안찬호 선교사님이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하나님 참 사, 살아계시구나 그런 마음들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스물여섯 살에 광부로 일하다가 갱도가 무너져 죽게 되었는데 그때 옆에 계신 한 분을 통해 복음을 듣게 된 겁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거죠. 이건 만약의 경우인데, 만약의 경우인데 사람이 죽고 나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한다면, 있다고 한다면 너는 천국 갈 수 있겠냐고 물었더니 자기가, 자기가 아무리 돌이켜봐도 자기 지금 상태로는 천국을 못 갈 것 같더라는 거죠. 못 갈 것 같다고. 그러면 천국 가고 싶냐고. 가고 싶다고. 그리고는 이분이 죽을 상황이니까 그분이 시키는 대로 이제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주기도문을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요. 그리고는 죽었다가 이제 살아나게 되었는데 자기에게 복음을 전한 그분은 돌아가시고 자기는 살고. 그래서 이 선교사님의 말씀이 그때 자기에게 전도했던 그분, 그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을 하셨, 하신 거라고. 이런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을까요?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노아가 그 일을 하는 거죠. 우리도 그래야 되겠습니다. 노아처럼 사람 살리는, 구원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너와 너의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너만 들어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너와 너의 온 가족은 방주에 들어가라.
노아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가족들을 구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철저히 개인의 믿음과 신앙 고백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개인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받아야 합니다. 신앙은 여러분 개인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개인을 넘어 공동체로 가야 합니다. 나만 잘 믿으면 되지. 신앙의 모든 관심이 내가 잘 믿는 거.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만 되면 쉽습니다. 그것보다 쉬운 게 없어요. 내 혼자 잘 믿는 거 얼마나 쉬운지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그건 물론 그 사람이 예수 잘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만은 거기에, 거기에만 머무는, 나만 잘 믿으면 되지, 그런 이제 마인드는 예수 믿는 자의 자세가 아닌 겁니다. 구원의 기본 단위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이제 모세 때에도 출애굽할 때에 그 어린 양을 잡잖아요. 그때 그 어린 양은 가족 단위로 잡아요. 기본 단위가 가족이다 이 말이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개인과 가족 공동체를 말하는 거죠. 예, 우리는 어떻게 해서라도 살리려고 해야 합니다. 자기를 살리고 가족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열방을 살리려고 해야 합니다. 예, 하나님의 가장 간절한 마음이 우리의 구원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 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맞춰야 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작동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을 구원하는 하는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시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이 내 일이 내 일이 되고 교회 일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이것보다 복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가장 복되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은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복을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 일을 감당하는 자에게 가장 큰 복이 임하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겁니다. 이런 개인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이 살리는 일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구원을 감당해야 됩니다. 교회는 전도와 선교로 반드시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라 그 말이죠. 우리 하나님 말씀 이 절 삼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 시작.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아멘.
아, 여러분, 방주에는 노아와 그의 가족만 타는 것이 아닙니다. 땅의 짐승들도 타게 하고 공중의 새도 타게 합니다. 왜 이런 것들을 타게 할까요? 그 이유는 그 씨를 온 땅에 유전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니, 심판하는데 새롭게 뭐 유전하시겠다. 이건 여러분 하나님이 노아에게 주신 약속이죠. 이게 끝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끝이 아니다. 새로운 세상을 주신다 이 말이죠. 새로운 세상이 시작될 거다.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심판은 끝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는 그 어떤 희망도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노아는 온 세상의 심판을 받는 절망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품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꿈꾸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절망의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실 미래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기를 거치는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임하죠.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 여러분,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믿는 사람은 이 비전을 볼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는 온 세상이 심판받아 멸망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이 이루실 새 일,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하나님의 새 희망을 품는 것이 신앙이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결코 지지 않습니다. 결코 죽지 않는다, 이 말이죠. 예, 또한 여러분, 노아의 이 이야기는 역사의 마지막 심판의 때가 올 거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다. 그 너머에 또 다른 세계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바로 천국이죠. 이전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 천국이 여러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소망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그 땅에서의, 그 천국에서의 삶은 지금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세상만 해도, 여러분 지금 세상만 해도 이 죄만 없었다면 이 세상은 경이로움 그 자체죠.
나무를 보세요, 여러분. 꽃들을 보세요. 오늘 교회를 제가 걸어오다 보니까 철쭉인가요? 전부 다 피었어요. 어떻게 알고 피는지, 얼마나 경이로운지. 이 자연의 아름다움, 그 생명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세상은 하나님의 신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최종적으로 목적하신 세상, 천국은 이 땅과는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세상도 이토록 경이로운데 새로운 세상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믿는 자는 이 천국에 대한 희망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는 자는 마지막까지 희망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사 절 오 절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부터 이제 칠 일이 지나면 내가 땅에 사십 일 동안 비를 내릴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어야 할까요? 믿지 말아야 할까요? 아직 여러분, 세상의 마지막 때의 징조가 겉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은 너무도 살기 좋아 보이는 거죠. 마지막 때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우리가 지금의 세상을 두고 그래서 마지막 때다, 마지막 때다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두고 이제 마지막 때가 다 되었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우리는 마지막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만큼 살기 좋은 때가 없습니다. 무슨 마지막 때입니까? 마지막 때라고 하는 징조가 뭐 나타나야 될 것 아닙니까? 믿는 자는 징조를 알잖아요. 세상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얼마나 자기중심적인지 그 폭력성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안 보여요. 왜냐하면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은 너무 살기 좋은 겁니다. 어디 마지막 때입니까? 하나님이 노아에게 칠 일이 지나면 사십 일 동안 비를 내리겠다. 이걸 믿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은 칠 일이라고 하십니다. 칠 일이 지나면 마지막 그때가 온다. 칠 일은 마지막 카운트다운과 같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죠. 마지막 칠 일. 그래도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방주의 필요성, 구원의 필요성을 모릅니다. 마지막까지 구원을 거부합니다. 오로지 노아만, 노아만 순종합니다. 노아는 환경을 보지 않습니다. 환경을 보지 않아요. 노아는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종말을 준비하죠. 여러분, 제가 이 노아 이야기를 묵상을 하면서 노아가 얼마나 큰 믿음의 사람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다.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 만약에 노아가 환경을 의지했다면 이 일을 못했을 겁니다. 사람이 환경을 바라보면 안 되는 것만 보입니다. 지금 무슨 세상의 마지막 때냐? 무관심하죠? 아무런 위기의식이 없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노아를 비웃죠. 동물들은 다 알아요. 칠 일의 시간이 주어지자 그 징조를 다 알고 전부 노아의 방주로 나옵니다. 사람만 모르는 거예요, 사람. 믿는 자는 환경을 의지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기 판단을 의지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 의지해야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절대 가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해체되는 시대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 인생을 어떤 절대적 가치에 붙들어 매지 않는다 이 말이죠. 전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이건 마지막 때의 징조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게 틀림이 없다는 것을 성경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증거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다고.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결국 신앙은 여러분 믿음입니다. 믿음. 누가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냐? 믿음의 사람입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믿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여러분 실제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관념으로 믿어요. 무슨 철학하듯이. 하나님은 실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그대로 믿어야 한다. 그러니까 신앙은 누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실제로 가지고 있냐, 이걸로 다 결판 나는 겁니다. 이걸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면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되게 해야 한다. 말씀이 육신이 되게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과 순종인 겁니다. 믿음과 순종. 그래서 새생명 축제가 이제 있습니다. 새생명 축제. 우리가 이 일에 이런 마음을 같이 했으면 합니다. 전도하는 일이잖아요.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소원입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게. 노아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 점을 깨닫게 하는 거죠. 우리는 가족들을, 이웃들을 방주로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을 이루어 드려야 합니다. 교회는 그 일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야 합니다. 함께 이런 마음을 같이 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행동하고 함께 움직이고 그래야 되겠습니다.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만 의지했으면 합니다. 환경을 바라보면 안 되는 것만 보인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날 아예 안 돼, 못할 것 같아, 할 수 없어, 그런 것만 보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그 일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했으면 합니다. 순종했으면 합니다. 그게 어려우냐 쉬우냐 그런 거 따지면 하나님이 일 못합니다. 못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 순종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실 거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헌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에 순종하는 그런 우리를 반드시 축복하실 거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 교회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